면도헤드가 삼중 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더 많은 면적과 다 면도 시간을 단축하게 되는 것인데요. 일자형 면도기에 비해 훨씬 더 빨리 면도를 마치실 수가 있고요. 단일 링과 비교해서도 오십 퍼센트 더 넓은 면적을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바쁜 아침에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 되겠죠. Super Lift and Cut 기능은 필립스 면도기에만 있는 특허받은 기술입니다. 면도헤드 안쪽을 들여다보면 톱니 바퀴가 돌아가듯이 움직이게 되는데요. 첫 번째 날은 수염을 당겨서 들어올리게 되고, 두 번째 날은 올라온 수염을 잘라내는 시스템입니다. 보이지 않는 수염까지 깔끔하게 면도를 하실 수 있고요. 칼날이 피부에 직접 닿지 않기 때문에 피부 보호도 가능합니다. 이전 모델보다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정밀 trimmer가 되겠습니다. 면도기 본체 측면에 있는 레버를 바깥으로 미시면 trimmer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이 또한 필립스만의 독특한 기술로서 입체 큐브, 큐브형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앞서 패션쇼에서 보신 것과 같이 남성들이 점차 외모와 스타일에 큰 관심을 갖게 되면서 요즘 그루밍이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더욱 부드럽고 깊어진 trimmer로 자연스럽고 멋진 수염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 쓰신 후에는 다시 레버를 안쪽으로 미시가, 미시기만 하면 됩니다. 어, 말이 계속 꼬여. 이제 마지막 기능이 되겠는데요. 편리한 충전은 물론 세척까지 할 수 있는 젤클린 시스템입니다. 실장님 멈춰주셔야 돼요. 숫자 나올 때. 아니, 지금 아니야. 어, 여기 면도기에 삼십삼 나올 때. 우선 본체 앞부분에 엘이디 디-, 디스플레이에 이렇게 숫자가 표시되게 되는데요. 배터리 잔량이 얼마나 남았는지를 알려줌으로써 갑자기 방전돼서 당황하시는 일이 없이 충전 타이밍을 미리 한눈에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면도기를 별도의 충전대에 넣어 자동 세척까지 하실 수가 있는데요. 세 가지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아우터는 일반 세척 모드입니다. 두 번째 에코는 전력 소모가 사십 퍼센트 줄어드는 저전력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집중 세척 모드인데요. 보다 더 여러 차례 꼼꼼한 세척을 하게 됩니다. 세척액은 내장되어 있고요. 별도 구매도 가능하십니다.
이상으로서 SENSO Touch 쓰리디의 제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자세한 정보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센소터치 마이크로 사이트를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쪼록 센소터치의 출시와 더불어 필립스가 면도, 면도기 브랜드 중 하나가 아닌 남자의 멋진 스타일을 위해서 또는 남자의 자신감과 성공을 위해서 함께 동반할 수 있는 진정한